오순절 집회를 앞두고 참으로 많이 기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집회 전주간에 폭우가 쏟아지고 비가 하루에도 엄청난 그런 양이 쏟아진 그런 소식을 들으면서 오순절 집회를 두고 많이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전주간에도, 집회 전주간에도 비가 쏟아지고 태풍이 불고 이런 비행기가 뜨지 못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고, 또 여러분 그 일기예보를 보면 주일날 저녁부터 또 비가 와요. 그래서 요 한 주간은 하나님께서 집회를 잘 할 수 있도록 날씨를 너무너무 좋게 해주셨고 함께 해주셔서 오순절 성령 충만 영적 무장 집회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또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밖으로는 날씨를 좋게 해주시고 안으로는 모든 대소사의 집회에 관한 것들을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염려 걱정 하나도 하지 않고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집회에 참여하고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여러분에게 성령 충만 주신 것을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제주회복교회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오순절 성령 충만 영적 무장 집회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과 온 교우들이 정성을 들여서 기도하고 아름다운 식사를 제공하고 또 수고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또 제주도에서만 있어야 될 일들을 우리 집회 기간 동안에 체험하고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번에는 두 번의 전도가 있었는데 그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고 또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은 그런 우리가 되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또 전도하는 기간 동안에 전도 용품이 욕심이 나서 그렇게 됐지만 전도지를 받는 사람들의 얼굴이 너무 좋았어요. 우리 아들에게도 줘야 되니까 하나 더 달라고 그렇게 하는 사장님 아주머니를 보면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나는 불교인이기 때문에 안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야, 받아야 돼. 받아.
그래서 불교인이 전도지를 받았어요. 회복교회입니다. 회복교회 가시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전도를 하게 되었는데 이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이루어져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또 우리 집회 기간 동안에 우리 숙소 문제라든지 또 삼시세끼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시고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집회를 하기 위해서 목이 터져라 찬송 인도하고 또 같은 중복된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정말 고심하고 수고하신 강사님들과 그리고 기도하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분들이 있었기에 집회가 되었고 또 여러분이 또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이게 여운이 계속되어서 여러분 제단과 교회와 가정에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또 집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참석한 분들뿐 아니고 집에서 또 제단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는 곳에서 은혜를 사모하고 갈망하고 또 이곳의 풍성한 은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모든 제단 지킴이, 교회 지킴이, 그리고 해외에서도 이곳을 위해서 기도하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집회가 원활하게 잘 될 수 있도록 모든 일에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일이 축복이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그리고 넘치는 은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 이번에 차량 운행을 하시고 또 어떤 분이 말하는 귀족 숙소를 마련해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움직임 일거수일투족을 함께해 주신 우리 회복교회 여러분들과 또 집회 관계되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집회를 위해서 미리 와서 방송 장비를 점검하고 미리 와서 숙소를 준비하고 미리 와서 모든 것들을 준비해 주신 안 보이는 그런 분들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는 모든 일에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또 풍성한 집회를 잘 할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외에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또 이곳저곳에서 알게 모르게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개인에게도 축복이 넘치고 또 재단에게도 축복이 넘치고 또 교회에도 축복이 넘치고 기업에도 축복이 넘치고 모든 것에 하나님의 축복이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돌아가실 시간인데 더 중요해요. 여러분이 돌아가는 거기에 성령의 폭탄이 터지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말씀의 축복이 나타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나도 구원받고 싶습니다. 나도 은혜 받고 싶습니다. 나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을 찾아오는 놀라운 후 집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뜨겁게 찬송하고 뜨겁게 기도하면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우리도 함께 한 식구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런 이사야서의 이사야의 예언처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은혜를 받은 것은 나 하나 잘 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이제 나가서 공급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공급하는 그 공급원이 수원지가 되기를 바라고 발전소가 되기를 바라고 또 전기 스위치를 키면 그냥 전기가 들어오듯이 여러분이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예배 드리면 모든 교인이 밝아지고 은혜가 넘치고 축복이 넘치는 귀한 역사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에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인데 이거 너무나 큰 약속이고 너무나 귀중한 약속이고 너무나 복된 약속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를 위기로 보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외국에서도 우리나라를 향하여 걱정하고 염려하며 전화를 걸기도 합니다. 사실 정치적인 위기, 또 경제적인 위기, 사회적인 위기가 우리 앞에 코앞에 다가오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심각한 위기는 우리 신앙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이 정말 심각한 위기입니다. 신앙만 든든하고 믿음만 든든하고 하나님의 백성만 든든하면 걱정할 거 없어요. 이 나라에 아무것도 없는 데서 해방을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아무 무기도 없고 군대도 없는 거기에 6.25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셨잖아요. 또 전쟁 폐허가 되어서 일어날 수 없고 100년 가도 일어날 수 없다고 이 전쟁에 참여했던 고위급들이 말을 했는데 50년도 못 되어서 이 나라가 어마어마한 발전과 부흥을 일으켰습니다. 아직도 6.25 전쟁에 참여했던 외국분들이 한국에 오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와서 보고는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를 해요. 이 나라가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다고. 전쟁 때에는 사람이 죽고, 전쟁 때는 건물이 녹아내리고, 전쟁 때에는 너무 볼품없던 이 나라가 전쟁이 끝나서 지금에 와서는 세계적인 나라가 되고 아름다운 나라가 됐기 때문에 내가 한국 전쟁에 참여한 것이 너무 보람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뒤에는 의인들의 기도가 있었어요. 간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여러분 기도 계속하게 되면 이 나라는 더 좋아지게 될 것이고 더 복되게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때문에 나라가 어지러울 수 있어도 하나님을 감당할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이 하나님을 꼭 붙들고 일어나시기를 바라고 부흥하시기를 바라고 축복이 넘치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많은 영혼이 기도의 능력을 상실해 가고 있어요. 찬송의 위력도 점점 식어져 가고 있어요. 그리고 말씀의 권세도 점점 점점 이야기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그리고 강단에서 예수님이 들려지지 아니하고 성령님이 역사되지 아니하는 그런 시대를 맞이하게 된 것인데, 이것은 말세의 한 현상입니다.
이런 것이 대체 대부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의인들은 따로 있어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간구하는 의인들의 기도가 먼저이시고, 의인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지속될 것이고, 의인들의 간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사랑합니까? 흩어져도 예수님이십니까? 모여도 예수님이십니까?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앞날을 보장해 주시고 미래를 축복해 주실 것이 분명합니다. 확실합니다. 여러분은 더욱더 우리 기도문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그런 기도의 역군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욥이 어려움을 겪을 때는 어려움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어려움 뒤에 놀라운 축복이 숨겨져 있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고, 우리들은 지금 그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왔습니까? 극복할 수 있는 기도가 되고 믿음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당겨놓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나라의 문제는 하나님께 맡기고 오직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나의 증인이 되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에게서, 가정에서, 우리 제단 교회에서 맹렬히 일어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교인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교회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교회 모든 대소사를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라의 문제, 그리고 앞날의 문제, 남북한의 문제, 그리고 세계적 문제까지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날마다 그 열쇠를 가지고 우리를 향하여 창고를 열어주시고 풍성한 축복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제단과 교회와 또 성도들 가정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세상을 축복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나라를 구원하고 나라를 축복하고 나라를 바로 세우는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전도하는 사람, 제자 삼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제단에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전도하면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죄를 짓거나 게으르거나 나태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지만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면 언제든지 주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제자 삼기 위해서 손발이 분주하고 열심히 다니고 애쓰는 모든 분들은 복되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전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이기 때문에 그 소원을 이루어 드리려고 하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전도하는 것이 지상명령, 예수님의 지상명령이기 때문에 그 명령을 순종하는 분들에게는 예수님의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아름다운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 개인이 복을 받고 여러분 제단이 부흥이 되어지고 여러분 교회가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뜨겁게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 먼저 믿는 우리, 이분들이 어떻게 생활하느냐, 어떤 열매를 맺느냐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해요. 그 뒤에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오면서 구원받을 수 있고 보따리를 싸들고 와서 내가 내 것을 먹으며 살 테니까 우리를 당신의 이름에 붙여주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런 구원의 소리, 도움의 손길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만이 이 나라를 구원하고 여러분을 축복하고 제단과 교회가 부흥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역사가 실제로 여러분을 통해서 각 지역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가정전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웃전도 마땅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회와 나라 전도가 이루어지도록 간구하고 부르짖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과 함께 하시냐, 가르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제자를 삼기 위해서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는 사람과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구약의 4000년 그리고 신약의 2000년, 또 앞으로 우리에게 얼마의 시간이 있는지 모르지만 제자 삼는 일, 가르치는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일을 빛나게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일을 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한국 교회는 거의 2만 3천 명이 넘는 선교사들을 세계에 보내서 각 세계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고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그 새로운 시대의 교회가 되고 제단이 되고 여러분들이 되어져서 사람을 많이 많이 살리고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는 우리 제단과 교회와 여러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는 사람은 지키고 행동하는 사람이라고 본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뒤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서포트해 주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서포트를 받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혼 구원, 국가 구원이 여러분 우리 제단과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듣고 일을 하세요. 기도 없으면 일을 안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국기도, 매월 기도, 선교의 기도, 여러분의 개인 기도, 그거 하나님이 듣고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아주 분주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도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순간도 놓지 마시고 시가 되고 때가 되면 그 기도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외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었고, 그것이 나라와 민족을 축복하는 길이었고, 그것이 여러분의 제단과 교회들이 부흥하고 잘되고 형통하는 아름다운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공급하려 여러분이 이제 각 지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로 말하면 해외니까 여러분이 귀국하게 되어지는데요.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제주도에 와서 혹시 못 돌아가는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 걱정을 참으로 많이 해서, 왜냐하면 제주도가 원래 그런 곳입니다. 올 때는 마음대로 들어와도 갈 때는 마음대로 못 나가는 곳이 제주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했는데 하나님께서 오는 길도 아주 아름답게 열어주셨고 가는 길도 평탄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 불을 던지려 갑니다. 복음을 전하려 갑니다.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려 갑니다. 모든 만물을 축복하려 갑니다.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예수님과 성령님이 함께 계셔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들은 열심히 사명을 잘 감당해서 잘했다 칭찬받는 귀하고 복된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천국 건설하는 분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사람의 생명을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하시는 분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시는 사람들은 이 나라, 그것 때문에 나라를 지키고 국가가 복을 받고 장래가 희망이 있고 모든 근심과 걱정을 물리치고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을 건설하게 하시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제단과 함께 하세요. 그리고 교회와 함께 하세요. 이제 여기서 받았던 성령이 폭탄이 되어서 여러분 살고 있는 지역에, 여러분이 거주하는 지역에, 여러분이 사명을 감당하는 지역에 놀라운 생명과 축복의 역사가, 또 마귀가 무너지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오시는 만왕의 왕 기다리시고 신부 준비 잘하시고 믿음 안에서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대로 신의 성품, 진리사수, 성결보존, 사명감당, 열심 충성이 여러분 개인의 생명입니다. 이거 더럽히지 마시고 정말 잘 유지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삶이 지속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2024년 오순절 성령 충만 영적 무장 집회를 마치고 많은 분들에게 축복을 공급하려 가는 여러분의 발걸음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넘치고 은혜로 넘치고 능력으로 넘치어서 고통당하는 사람, 절망에 있는 사람, 죽어가는 생명들이 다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신비한 영적 자산이 풍부해지고 영적 은혜가 넘치고 영적 축복이 충만한 우리 제단과 교회들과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오늘 집회를 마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집회를 시작해서 마치기까지 한 건의 사고도 없이 큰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와 풍성한 축복을 담아서 이제 각 사명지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가지고 갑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갑니다. 그 축복을 가지고 갑니다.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